근데 이거 팀 많다.
잡아주지. 사냥을 시작하지. 도망쳐.
빼야돼. 뭐라도야. 한 팀 더 있잖아. 뭐야, 여기 팀 없어? 모임 왜 없음?
사냥을 시작하지.
그렇지, 이거지. 그냥 버니스 좋나요? 좋다고는 말 못하겠습니다. 하지만 이거 하나만 알아주세요. 재미있습니다. 근데 지금 원딜들, 평 원딜들이 전체적으로 구려요, 메타 자체가. 그래서 상대적으로 괜찮아 보인달까요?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음, 재미있습니다. 재미, 재미는 일 티어입니다.
내가 가는 곳만 막혀요.
개무리하네? 미쳤어? 다 뒤지고 싶나?
사망했습니다.
정신 나갔냐 니네?
이 선수 주목해야겠습니다.
루트는 제가 만든 거 지금 막 만들어가지고 혼자 써보고 있는데 연구하고 있어요. 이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이거 일 루트에다 올릴게요. 원래 쓰던 루트에다가. 전에 쓰던 거보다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서 루트 좀 바꾸려고요.
나약한 짐승들.
근데 우리 옵젝 더 먹을 것도 없는데? 쇼우도 풀템이야. <laughs> 쇼우템 봐. 야, 진짜 배부른 쇼우다 이거는. 뭐냐? 쇼우템 뭐냐? 쇼우 주제에 저런 템을? 탱커 주제에 저 정도의 템을?
사냥하게
야, 진짜 배부른 쇼우구나 너는.
사냥을 시작하지.
얘 치피증 제대로 못 받아가지고 개구려요. 이 팀인데?
사냥을 시작하지. 사냥
샤르마뉴 쓰레기예요. 치피증을 영 점 육 개수인데 제대로 받지도 못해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 선수 주목해야겠습니다.
잡아주지. 사냥을 시작하지. 도망쳐.
저희 세계
잡혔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컷! 컷!
이 짐승
파죽지세로 몰아치고 있습니다.
빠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설!
잡아주지. 도망칠 수.
제키 일로 올 수밖에 없잖아. 아, 야, 루트키 썼다, 이거 누구. 아, 어, 터졌네요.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됐습니다. 누가 누구와 싸울 거냐가 안전지대가 활성화됐습니다. 모여야 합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캐리.
자, 마지막 세 명 확실히
아, 좋았다. 음, 맛있다.
난 돌아갈까?
현우가 탈출했나 보네요. 예제. 버니스가 구리다고? 아직 나 별코치의 버니스를 안 만났잖아. 어? 방관하는 게 확실히 이 판은 편했을 것 같긴 해. 치명 버니스로 뭔가 하기가 힘든 판인 것 같긴 해요.
도망쳐. 내가 살던 마을에
아, 애매하네. 그래보자. 뭐 안 될 것 같은데?
신기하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니, 도망쳐. 잡아주지.
애매하네.
아니, 내가 살던 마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음식 없나? 음식 없어. 할만한데 이거?
사냥을 시작.
바로 잡을 수 있잖아 뭐. 어차피 저격모드 쓴 거라서 내가 합류하려면 텔 가야 되는 텔도 너무 멀었어 방금. 릴도 알아서 가져오시고.
잡아주지. 잡아주지.
잘 써야겠는데요.
도망쳐.
애매해. 셀린이라
잡아주지. 잡아주지. 잡.
애매한데 이거?
도망쳐.
막아놓고 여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저거 죽었다. 셀린이라 못 도망가겠다 저거.
연쇄 처치 중입니다.
그럼 나 운석 뽑았지?
사냥은
공각 좋은데? 왜 깝쳤지?
자, 생존자가 위치 확인하고 파밍에 유의해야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 선수 주목해야겠습니다.
왜 깝쳤지? 뒤지고 싶었나?
좋아 보이는
안 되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걸 일 등을 시켜주네?
파괴짓으로 몰아치고 있습니다.
왜, 왜 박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laughs> 아니 난 좀 이해 안 되네. 두 팀 싸우는 거?
비니아 섬을
왜 싸우지?
끝난
임시공구 대고 싸워도 괜찮은데? 아, 근데 good. 왜 싸워지지 둘이? 넌 이해가 잘 안됨.
무너
어, 공속 적응 안 돼. 뭐해?
흔적도 없이 사라지는
아, 왜 이리 질 거 같냐?
빨리
안 되죠.
도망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파괴짓으로 몰아치고 있습니다. 생존자가
뭐 하나만 준비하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컷. 캐리.
전설, 전설의 탄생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생존자가
끝난
방관이 세긴 하네. 나 치명타 왜 했지? <laughs> 아, 이상한데? 아, 이거 치명타 쓰레기. 어? 방관 왜 이리 세지? 아니 방관 적용무수 딜링 야무지긴 하네. <laughs> 제목 바꾸자고요? 아, 지금 동물 좀 보려고 했는데.
집들이
필요해. 어림없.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씨. 치명이었으면 이미 잡았다. 맞지? 치명이었으면 잡았지 저. 내 방송은 항상 치명타 유저들과 방관 유저들이 맨날 싸우네. 소토용해요인가요? 그냥 그냥 갈드컵 아닌가요? 아 잠깐만, 야 원하던데? 색깔이 달라 이 색. 야 또 원하던. 아 잠깐만, 색깔이 달라. 으악! 에바! 그렇지. 천천히. 할만해. 좀 많아서 할만해. 이겼나? 조이시 하는 사람들은 손 느린 애들은 다 죽었거든. 루크 해냈어? 해냈구나 루크야. 시간은 왜 못 찍을까? 탭으로. 알, 알, 어? 아니 방관 존나 센데요 그냥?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왜 지금까지 왜 지금까지 죄가 아니라고요? 멍청한 건 죄예요. 난 멍청했던 것 같아. 오마이갓 사람 있다. 진짜 캐릭터 말이 되나 이거? 아 아깝다 씨. 애매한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죽어라 넌. 너 너무 건방지다.
자, 확인하고 파밍에 유의해야죠.
댓글을 바로 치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이스 위클까지. 운석 소환되면 청구 보고 싶긴 한데. 운석 소환 해주실 분. 어, 아니다. 루크부터 가자. 루크부터 쓰는 게 낫겠다. 이 시대의 원딜과는 다르다고요? 아니 근데 루크 잘 큰 루크니까 못 큰 루크도 아니고 저거는 얘 주는 게 맞다고 생각하면 내 월계관 올리는 것보다는 얘 주는 게 value가 더 높아 보여서. 아니, 나도 이기적으로 한 거임 님들. 이게 이타적으로 한 게 아니에요. 나는 이기적으로 이 게임을 이기고 싶어서 한 거야. 어? 내가 어? 쟤네랑 뭐 <laughs> 얘한테 내가 템을 주면은 얘도 나중에 보답하겠지 뭐 이렇게 생각해서 하는 게 아니지. 나도 이기적으로 이 게임을 이기려고 하는 거예요. 던전 셀프탭이야. 어디 갔어 루크야? 루크야
이거
해냈구나.
이리로 모두 들어와.
나이스.
연쇄 처치 중입니다.
캐리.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버니스 앞에서 앞에 죽어라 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제제. 아니 나 왜 지금까지 치명타 버니스를? 아 아니 방관하니까 그냥 점수가 복수가 복사가 되는데 왜 왜 지금까지 치명을 했지? 니가 재밌다며요. <laughs> 재밌잖아. <laughs> 재밌잖아. 재밌긴 했잖아. 방관이 나은 거 같냐고요? 네. <laughs> 아 이상하다. 아, 아니 아닌데 아니 아, 아니에요. 아니 치명 치명 좋은 좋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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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